구경하고 지금 얼떨결에 막 보고 있는 그 시커멓고 여러분 힘좋게 생긴 그 구레네 시몬 보고 어이, 너 이리 앞으로 나와. 너 대신 져. 여러분, 이것을 가지고 전문용어로 마른 하늘에 날벼락이라고 하는 거예요. 마른 하늘에 날벼락이 떨어졌어요. 여러분, 그러니까 그때 당시 상황 보면 얼마나 여러분 느닷없이 갑자기 그런 일이 벌어졌습니까? 로마 병정들이 그렇게 시키니까 안 할 수는 없고, 그래서 백 킬로미터 가까운 그 나무를 끌고 여러분 골고다 언덕까지 올라가가지고 그 덕분에 가장 가까운 곳에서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을 볼 수 있었단 말이죠. 그러니까 여러분, 구레네 시몬이 마른 하늘의 날벼락처럼 십자가를 억지로 졌는데 그 억지로 진 십자가가 자기한테 큰 축복이 돼가지고 온 가족이 예수를 다 믿고 신앙의 명가문이 되어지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났다는 거예요. 그런데 우리는 믿습니다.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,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룹니다. 그 신실하신 하나님의 섭리와 그 은혜와 그 사랑, 그 하나님의 정말 그 신실하심을 정말 믿는다면 지금 당장 내 눈에 볼 때는 억지로 하는 것 같고, 왜 이런 일이 나한테 왔는지 모르겠고, 도대체 이것이 웬일인가 싶은 그런 일이 있을 때도 사랑하신 여러분, 구레네 시몬을 생각하면서 그 사명을 억지로라도 지고 나가면 하나님이 반드시 승리의 길로, 영광의 길로, 하나님께서 높여주시는 그 일로 함께 하실 줄을 믿습니다.